우와, 똑똑 메이가 왔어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실 거죠? <laughs> 믿고 있을게요.
글, 그림, 판사. 주소는 원작 사이트. 원작자의 허락을 받고 더빙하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
아빠, 고3인데 사실 매일 컴퓨터하고 10시간씩 게임해요.
괜찮다, 하나야. 건강하기만 하렴. 난 너의 모든 걸 존중한단다.
그리고 주 영웅은 한조예요.
내 집에서 썩 나가거라.
에?
자, 하나야. 할머니가 안 아프게 해주신대. 멀었어? 빨리 좀 해.
잠시 애가 너무 움직여서.
지금 셋 하면 쏴. 하나, 둘, 셋.
오, 이런.
요새 이름 개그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.
이봐 자리야, 너는 무슨 자리야?
<laughs> 난 황소자리야.
아, 선반에 손이 안 자리야. <laughs>
하, 한 번만 더 들으면 진짜 화낼 것 같...
어이, 거기 내 자리야.
아, 좀 하지 말라고!
아니, 거기 내 자리라고.
재미 포크.
지금 내 이름 불러준 거야.
<laughs>
뭐야, 그냥 포크가 재밌게 생겼단 소린가?
재미슨, 왜 자꾸 불렀는데 대답을 안 해요?
<laughs> 메이!
아, 또 왜 이래요?
우리 둘만 살았어. 지금 잡히면 안 돼. 도망가자.
어디로요?
아, 저기.
이상한 짓 하면 얼려버릴 거예요.
너희들 거기 안에서 뭐 하는지 다 안다. 지금 당장 나온다면 내가 봐주겠지만 나오지 않는다면 석양이 진다. 빵이야.
그러고 보니 오늘 정크렛 씨가 안 보이네. 아, 매일 귀찮게 하는데 안 보여도 별 상관없잖아. 아, 그래도 그만큼 활기도 되고 막상 알고 보면 그렇게 나쁜 것 같지도 않고. 아, 미쳤나봐. 그냥 하루 종일 바로 뒤에 붙어있던 거였네.
어라, 몰랐던 거야? 왠지 오늘 조용하더라.
아, 진짜.